안녕하세요. 어, 이제 일어나가지고, 자, 오늘은 예전에 제가 며칠 전에 이걸 했었는데 소리가 녹음 안 돼가지고 다시 합니다. 바이든의 국정수행 지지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일부터 쭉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뭐 그렇게 변화가 없습니다. 꽤 높아요. 근데 항상 그렇지만은 라스무센 리포트는 <laughs> 항상 이렇게 낮아요. 진짜 그래요. 이것보다 다 높, 높거든요. 뭐 다른 여러 기관들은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그래서 우리 한 사 일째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 입소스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입소스의 코럴 Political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사 기간이 이 일부터 삼 일까지 했고 천 명, 천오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게 미국도 그렇게 엄청, 미국이 한 삼억이 되는데, 미국이 인구가 삼억이 되-, 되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그 표본, 표본도 천 명밖에 안 돼요. 한 천 명에서 이천 명 사이. 한국하고 진짜 비슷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여론조사의 신뢰성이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항상 그 정당별 지지율이, 지지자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걸 다 조사를 먼저 합니다. 여기에는 민주당 지지자 사백이십구 명, 그리고 공화당 삼백, 삼백팔, 삼십, 삼백팔십 명, 그리고 무당층이 백십칠 명이다. 그리고 연령은, 연령은 십팔 세 이상이라고 지금 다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조사했다 합니다. 그리고 이거 표본 오차 같은데요. 표본 오차가 뭐 이 정도 된다라고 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제 그 국내 현안 문제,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했는데 일자리 문제, 그리고 경제 문제라고 한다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 건강 문제가 심각하다 이십 퍼센트, 그리고 헬스케어 시스템, 의료보험 시스템은 팔 퍼센트나 한 이 정도 됩니다. 예, 실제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경제 문제하고 이제 건강 문제 가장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바이든의 국정수행 지지율은 오십칠 대 삼십칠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유, 유지가 되고 있죠. 네, 샘플 크기에 따라 오, 오차를 얘기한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끝이에요. 그리고 다른 것도 볼게요. 이거 볼까? 모닝 컨설트 이것도 있나? 모닝 컨설트가 어, 여기 있네요. 그 바이든의 코로나 대응이 적절하냐? 뭐 그래서 다 여러 가지 나옵니다. 그래서 적절하다, 이제 여기 평균이 되겠죠. All vote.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육십일 퍼센트가 도, 어, 적절하다. 헬스케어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제 민주당에서는 당연히 이제 높겠죠. 민주당에서는 팔십구 퍼센트, 무당파에서는 오십삼 퍼센트, 공화당 좀 높긴 높아요. 삼십삼 퍼센트가 그래도 지지한다 했습니다. 나머지는 그렇게 높진 않, 않잖아요. 네. 그리고 바이든의 그 뭐지? 행정명령. 행정명령 지지하느냐 아니냐 그거네요. 여러 가지 사항들이 다 지금 돼 있는데요. 마스크 의무화, 공중기관에서 의무화, 그리고 이거는 연방기관에서의 마스크 의무화, 그리고 이거는 뭐지냐, expanding, 이거 잘 모르겠네. 이거는 코로나 여행 제한, 학생에게 그 학생들한테 그 대출금, 대출금 그 연장해주는 그, 그 같아요. 전체적으로 높게 나옵니다. 아, 이거는 이거다. 이거는 지금 좀 낮게 나온 거잖아요. 이거는 그 파이프라인, 그 키스톤 해가지고 업체에 대한 그 파이프라인 그, 그, 그거를 제한하는 게 맞냐라고 했을 때는 그건 좀 팽팽히 좀 갈립니다. 그게 좀 캐나다하고 좀 연관이 있거든요. Disappoint. 근데 지금, 지금 공화당하고 무당파 중에서 지금 바이든의 지금 그 동의하지 않는 비율이 노, 높아지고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 있죠. 당연히 민주당은 당연히 높겠고요. <coughs> 뭐 그러니까 민, 다 바이든 뽑았겠죠. 지금 보면은 무당파가 예전에는 사십삼 퍼센트가 사십삼 퍼센트 이전에 사십삼 퍼센트였는데 지금 사십구 퍼센트 어, 올라갔는데? 아, 여기 보면은 그 모르겠다라는 지지, 지지율에서 지금 아, 마음에 안 든다가 지금 삼십팔 퍼센트 늘어났다 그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지금 지지율이 나왔, 나왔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보통 <laughs> 미국 사람, 미국 그 여론조사 기관은 표로 돼가지고 그 지지율을 다, 아니, 도표를 안 해주는데 요즘 좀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도 바이든의 자, 지지율, 업무 지지율이 평균적으로 오십칠 퍼센트다 해가지고 이제 다른 대통령들하고 이제 비교를 해놨어요. 자, 바이든은 오십칠, 트럼프가 제일 낮죠. 사십오예요. 오바마가 육십팔. 오바마보다 낮죠. 왜냐면은 지금 사회적으로, 경제 사회적으로 그때보다 더 위기니까. 조지 부시 오십칠, 어, 똑같네요. 빌 클린턴 오십팔. 저기 놓고 가장 높은 사람이, 와, 케네디 칠십이 퍼센트야. 와, 엄청 높네요. 어, 어쨌든 높습니다. 어쨌든 뭐 트러, 트럼프보다 낫, 낫죠 그래도.
이거는 민주당, 무당파, 그, 그 공화당. 이거는 이제 연령별이나 연령, 인종, 그리고 아니 그냥 성별, 인종, 연령, 그리고 이제 수입별요. 그리고 주 어디 어디에 거주냐, 이제 도시냐 아니면은 교외 지역이냐 아니면은 시골 지역이냐 이렇게 다 나눴죠. 세부적으로 잘 나눠놨습니다. 그래놓고 틀려, 틀린 게 지지난 대선이었으니까. <laughs> 여기도 Quinnipiac University도 굉장히 대, 전통, 제가 아마 그 미국 여론조사를 하면 여기 이걸 가장 먼저 봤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통 이런 식으로 해놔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해를 하는데 눈으로 보기에는 딱 눈으로 보기에는 어렵죠, 이게 이해하기가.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바이든 지지율도 그렇게 높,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앞으로 이제 해리슨 X 어, 더 힐이죠. 이게 더, 더 힐이에요. 정치 전문 매체. 그래서 바이든 지지한다 육십일 퍼센트, 안 지지 안 한다 어, 오십구, 삼십구 퍼센트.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아, 뭐 높게 나온다. 라스무센 좀 희한하게 여기는 보수 그 지지층이 좀 강해가지고 이, 그래서 보통 그 미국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등급을 다 매기긴 해요. 이게 신뢰, 신뢰만, 신뢰할 만한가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여기도 특별한 건 없어요. 바이든. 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좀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직도 높게, 이제 지지가 높게 나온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